예, 한국철도시설공단의 중재안으로 접점을 찾는 것으로 보였던 음성군 감곡면과 이천시 장호원읍 사이의 중부내륙선 역사 위치 갈등이 새로운 국면을 맞고 있습니다. 감곡쪽으로 조금 이동하는 중재안을 음성 주민들은 수용하기로 한 반면 장호원 주민들은 원점에서 검토하겠다고 나섰습니다. 한승원 기자가 보도합니다.
한국철도시설공단이 감곡과 장호원 주민들에게 내놓은 중재안은 역사를 감곡과 장호원 경계에서 감곡쪽으로 삼십오 미터를 이동하는 것입니다.
소재 설명해라. 그래서 오늘 이 자리에 만들어진 거예요. 그래서 이게 있어야 되거든요. 이게 있지 않으면 없으면은
역사 크기도 두 배로 넓혀 명품 역사로 만들겠다는 안을 내놨습니다.
비상대책위 측에
감곡역사 비상대책위원회는 역사가 감곡으로 다시 온 만큼 이를 수용하겠다는 입장.
어, 만들어서 거기서 이엔디를 오가는 중에서 장은 한국철도공단 소유 권한이 있어요.
이미 시작된 감사원 감사도 취하 의사를 밝혔습니다.
근데 우리 국회의원님
감사원 감사가 나온다 해서 우리한테 유리하게 저, 저, 작용하는 보장도 없거니와 시야를 넓게 보고 멀리 보고 판단하자.
하지만 풀릴 것 같았던 실타래는 다시 꼬여가고 있습니다.
그거 만들어 오신 자, 자료예요.
장호원 주민들이 중재안을 다시 원점에서 검토하겠다고 나선 겁니다.
이걸 보고 지금 했으면 말이 틀렸다니까 말씀드리는 거예요. 정거장 주유를
역사를 장호원에 건설해야 한다며 기본 설계와 달리 실시 설계에서 역사가 감곡으로 이동한 이유에 대해 감사 청구를 하겠다는 강경한 입장입니다.
에프 십오는 오십오 킬로미터, 에프 십팔 정도는 백 킬로미터로다가 이렇게.
또 역사 명칭을 장호원 감곡역 또는 장호원 극동대역으로 요구하고 있습니다.
이것에 대한 어떤 진지한 고민을 처음에는 못했다가 나중에 다시 하다 보니까.
역사 명칭은 역사 건립 수개월 전 국토교통부 명칭위원회가 선정하는데 유리한 입지를 선점하기 위한 것으로 해석됩니다. 지난 일 년여간 다리 하나 사이를 두고 갈라졌던 이웃사촌, 또다시 입장이 나뉘면서 갈등은 깊어지고 있습니다. MBC 뉴스 한승원입니다.